마약 투약 혐의로 집행유예를 선고받은 래퍼 씨잼, 본명 류성민, 이십오, 이 래퍼 스윙스가 수장으로 있는 린치핀 뮤직과 계약을 해지한 것으로 알려졌다. 십이일 한 매체는 계약 해지 소식을 전하며 씨잼이 대마초 논란으로 재판을 받을 때부터 계약 해지 이야기가 오갔다고 보도했다. 씨잼은 지난 팔월 대마초 흡연 혐의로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다. 한편 씨잼은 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셀카와 영상을 올린 후 뮤비만 찍고 돌아온다. 너네 다 X 됐어라며 컴백 소식을 알렸다.